1파티가 fake로 한번, 1파티가 fake로 진짜 얕게 볼게.
얘네 구림밤도 있습니다.
1파티 지금 준비해봐. 1파티 fake로 얕게. 5, 4, 3, 2, 1. 1파티 지금 이거 뒤로 박아봐. 앞에. 그리고 2, 3, 2, 3 카운트 준비. 2, 3 카운트 준비. 기다려. 아직이야. 아직이야.
시지 온다? 시지 온다 조심.
아직이야. Physical careful, physical careful. 아직이야. 아직이야. 2, 3 지금은 아니, 아직이야. 아직이야. 2, 3 기다려. 2, 3 기다려. 2, 3 기다려. 2 기다려. 2 기다려. 2 기다려. 2파티 기다려. 아직이야. 2파티 기다려. 2파티 기다려.
그림 들어와요, 그림.
2파티 기다리세요. 2파티 기다리세요. 2파티 기다리세요. 2파티 아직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앞에 heal해주고 healer들 깊게 heal해줘야 돼. healer들 깊게 heal해줘야 돼. 자, 2파티 아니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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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파티 한 번 더 얕게 볼 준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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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 못 나가게 해. 씨발 이거 헤비메 새끼 이거. QW 죽이세요 빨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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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파티 완전 진짜 완전 shallow 보고 빨리 빠져야 돼. 1방이 지금 가봐. 1방이 west로 지금 3, 2, 1, 1파티 완전 얕게. 완전 얕게. 완전 얕게. 완전 얕게. 완전 얕게. 좋아. 2, 4, 2파티 기다리고 2파티 기다리고 2파티 기다리고 2파티 아직이야. 2파티 기다려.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안 들어와요, 지금.
나가지 마.
이제 시밤 시밤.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면 안 돼. 왜 우리 빨리고 있는 거야? 빨리지 마. 더 빼. 더 빼. 더 빼. 나보다 20초 빼. 앞에 이래주고 왜 빨려? 빨리지 마세요. 빨리지 마세요. 빨리지 마세요. 2파티 잘 아껴줘야 돼. 2파티가 카운트 main deal이야. 캐노조도 없어서.
시밤 다시 south로. 시밤 south로. 여기 벽 붙지 마세요. 김국자 아니 여기 붙지 마세요.
우리 배동 누구지? 바사님 나가서 안으로 던져. 그리고 1파티가 engage 할게. 바사님이 던지면 자, 1파티 지금 얕게 west로 5 4 3 기다려.
온다 시밤 온다.
아니야 아니야. 안 좋아. 좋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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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았어 안 좋았어 안 좋았어 안 좋았어. 디펜스 준비 1 준비 디펜스 준비 1 준비 1 디펜스 준비 1 디펜스 준비 1 디펜스 준비. 2파티 걸어봐. 2파티 걸어봐. 2파티 2파티 지금 문 앞에 3 2 1. 2파티 문 앞에 2파티 문 앞에 2파티 문 앞에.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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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요. 1방이 나 살려줘야 돼. 쿨 몰라?
있어요? 아직 안 있어요?
아 오케이. 나도 안 썼어. 그러면 둘 다 모르는 거야. 대기.
다시 한번 시밤 시밤.
바사님 나가서 던져줘. 얕게 봐. 1파티 바로 engage 지금 3 2 1. 이 새끼 한 마리 약해.
얘네 반파티 engage 있음?
확인. 2파티 기다려. 2파티 아직이야. 2파티 아껴야 돼. 2파티 기다려. 이거 이 새끼 또 왔다. 이 새끼. 이 새끼 잡아. 이거 씨발 들어와 있는 새끼. W 치세요 이거. 1파티 기다리세요. 1파티 기다리세요. 2파티 좀만 더 참아줘. 2파티 뮤지컬 맘대로 쓰지 마.
시밤 온다? 시밤 온다. 앞에 나오지 마요. 들어가.
2파티 좀만 참아.
지금 왔다. 시밤 온다.
2파티가 메인이야.
정면 정면.
앞에 여기 heal, heal, heal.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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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1파티 한 번 더 얕게 볼 준비. 바사님 나가봐. 바사님 출발. 안으로 던져줘. 납치해줘. 자, 1파티 지금 들어온 거에 3? 아이, 없어. 빼, 빼, 빼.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폰돈이 무리하지 마. 폰돈이 무리하지 마. 지금 그럴 때 아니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시지밤 south. 다시 한번 south. South 저희 있는 거 마세요.
1빵님, 1빵님도 핑 살아있지. 1빵님 한 번 더 꼬라와 줄래?
여기 계단 올라오지 마세요 여기.
지금 1빵님 1파티 지금 SW 약해. 5, 4, 3, 2, 1. 1파티 약게만. 앞에 heal해줘야 돼, 여러분들. 이거 한 마리, 한두 마리, 들어와 있는 한두 마리 잡으라는 얘기야.
시지밤 northwest. 시지밤 northwest.
들어와 있는 한두 마리. Nice, nice. 이거 잘라 먹자, 잘라 먹자.
시지밤 northwest.
우리 blob들 납치 잘하고 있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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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큐티너 큐티너 막아야 돼.
자, 2파티 약게 카운터 지금 3, 2, 1. 2파티 약게 카운터. 초크에만 깊게 가면 안 돼.
시전다 시전.
깊게 가면 안 돼. Heal defense 깊게 주고 깊게 가면 안 돼. 깊게 가면 안 돼. 오, 아, 우리 씨밤 좀 터졌다. 기다려, 기다려. 1파티 기다려. 1파티 기다려. 1파티 기다려. 빨리지 말고 기다려. 앞에 heal해주고 빨리지 말고 뒤로 빼. 빨리지 말고 뒤로 빼. 1파티 south west 카운터 준비해. 얕게 5, 4, 3, 2, 1. 1파티 카운터, 1파티 카운터, 1파티 카운터. 문 앞에 heal 주고 문 앞 깊게 heal 줘야 돼, healer분들. 2파티 기다려. 2파티 지금 카운터. 2파티 south west 5, 4, 3, 2, 1. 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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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데 잘 먹는데.
시지밤 온다. 시지밤 온다. 시지밤 온다.
1, 1, 1, 1 defense, 1 defense, 1 defense, 1 defense, 1 defense.
빼 빼 빼 빼 빼 제발 빼.
야, 한 번 더 온다, 한 번 더 온다, 한 번 더 온다, 한 번 더 온다. Heal해줘야 돼, heal해줘야 돼, heal해줘야 돼, heal해줘야 돼, heal해줘야 돼, heal해줘야 돼.
아씨.
Heal해줘야 돼, heal해줘야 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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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잘하고 계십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바사님, 출발. 1파티 준비해. 기다려. 아직이야. 자, 지금 들어온 거예요. 3, 1파티만, 2, 1파티만, 1파티만, 1파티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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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 좋았다, 안 좋았다, 안 좋았다, 안 좋았다.
시지밤 다시 northwest. 큐티너 죽었나?
큐티는 죽었어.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2파티 지금 걸어와봐. 얕게 3, 2. 아, 안 좋았다. 무리하지 마세요.
시지밤 south.
빨리 보고 빨리 빼. 빨리 보고 빨리 빼. Heal defense 준비.